바다에도 식목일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바다 생태계의 중요성을 알리고 바다 숲을 조성하기 위해 제정된 국가기념일인데요. 최근 바닷속에 다양한 해조류를 심는 행사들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여수 금오도의 한 해변. 다이버들이 해초가 심어진 모판을 들고 바닷속으로 들어갑니다. 조류에 휩쓸리지 않게 모판을 해저 바닥에 단단히 고정합니다.
조류에 대해서 휩쓸려 가니까 모판에 담아서 바닥에 고정을 시키고 일단 시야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수산자원공단과 여수해경 그리고 자원봉사단체가 바다 식목일을 기념해 잘피 심기에 나섰습니다. 잘피는 바닷속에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여러 해살이 풀로 이산화탄소 흡수율이 뛰어납니다. 최근 여수와 경남 통영 등 남해안 10곳을 비롯해 동해와 서해에서 해초 심기 운동이 활발히 펼쳐지고 있습니다.
블루 카본, 즉 해양 생태계가 흡수하는 이산화탄소라는 관점에서 바다숲은 굉장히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다숲 조성은 확산되는 갯녹음 현상 등으로 인한 수산자원 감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도 필수적입니다. 정부는 오는 2030년까지 5만 4천 헥타르 넓이의 바다숲을 추가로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